이 시간에 은혜 받을 말씀은 요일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 우리 다 찾으신 줄 믿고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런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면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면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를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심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심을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제목으로 잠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빛 가운데 있으면 모든 것을 어때? 빛이 들어오니까 내가 어둠에 있는 게 무엇입니까? 최고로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는 게 누구를 미워하는 것, 원수 짓는 것, 당짓는 것. 자꾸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는 내 안을 깨끗이 빛이 들어오니까 어떻습니까? 자꾸 그것이 회개가 되는 거야. 아, 아버지, 내가 누구를 미워했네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어느 날 갑자기 나는 용서 못해. 아, 용서 못해. 그러니까 예수님이 음성이 들려오게 나는 너를 위해 용서했는데 너는 왜 가서 용서를 못하나 하신다고. 아시잖아요. 보세요. 하나님 더 잘하시잖아요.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이 사도 요한이 정말 사랑으로 하나님 사랑으로 가는 그 말씀을 기록하고 예수님은 우리는 누구도 정죄하지 않고 헤아리지 않아요. 왜냐? 그러나 우리는 인간은 어떻습니까? 자꾸 보면은 뭐합니까? 질책을 하고 있어. 내 덕분을 빼기 전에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헤아리듯이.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제가 이렇게 말씀을 쓸 때마다 아이고 하나님 이거 뭐 다 아는, 뭐 아는데 뭐 이렇게 자꾸 쓰라고 했어. 근데 우리는 자꾸 쓸 때마다 읽을 때마다 뭐 합니까? 그전에 깨달지 못한 것을 한 가지 한 가지 깨달아요.
아멘.
뭐를 깨달아? 아, 하나님 보배, 보배를 캐는 거예요. 보배를. 그래서 아, 말씀이 흉악한 것을 이긴다 하잖아요.
아멘.
근데 우리가 우리가 성령님이 안 계시면은 우리는 깨달을 수가 없어. 그래서 마태복음 베드로전서가 뭐라 합니까? 모든 성경은 감화 감동으로 되었기 때문에 성령님이 오셔야만이 우리도 이 말씀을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행위로 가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내가 착하게 해서 내가 봉사를 많이 해서 내가 교회 열심히 예배 시간에 최선을 다해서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원하시냐? 말씀을 듣고 작은 말이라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마라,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 이게 아버지의 뜻이래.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멘.
하나님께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지어졌는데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말씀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세상 것에 자꾸 파묻혀. 아이고 오늘 좀 더 자자, 좀 더 눕자. 빈궁이 강도같이 온다 그랬죠. 왜? 전도서에. 이게 우리는 그거를 몰라. 근데 우리가 성령님이 하나님 하신 일은 굉장히 우리가 영적 부분이 예민해요. 예민한데 그 영이 잠들지 않아야 그것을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그렇잖아. 내가 다른 사람을 변호를 하려고 하면은 가서 뭐를 해야 돼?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야 하잖아요. 이게 알아야 돼. 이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자꾸 갈아, 자라가야 돼.
아멘.
그래서 창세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뭡니까? 복음이에요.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쫓겨났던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회복됐잖아요.
아멘.
회복됐으면은 하나님 자녀답게. 그래서 로마서 뭐랍니까? 성령의 이끌림 받는 자는 하나님 아들이라 이끌림을 받는데, 그러면 하나님 아들이니까 우리가 하나님 뭐 합니까? 상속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상속이 뭡니까? 우리 부모가 죽으면은 뭐 큰 아들부터 작은 아들부터 뭐 합니까? 상속하잖아요. 재산을 물려주듯이 우리는 하늘나라로 상속받는 거예요.
아멘.
뭐 하나님이 뭐 돈 갖다 주는 게 아니고, 왜? 돈은 내 인생에 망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야고보서 일 장, 이 장에 보면 있잖아요. 누구도 하나님 시험치 않아. 그러나 뭐 때문에? 자기 욕심에 끌려서 시험 받는 거예요. 자기 욕심에 끌려서 아이고 좀 더 자자, 좀 더 눕자, 좀 더 벌자. 아이고 내일 돈 없으면 뭐 해야지, 어떻게 하지. 아이고 막 옛날엔 그랬어. 나도 믿음이 없을 때는 아이고 돈이 좋더라고. 근데 돈은 좋아할 수는 있어. 그러나 하나님보다 그것을 일 순위로 해놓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일 순위로 해놓고 그 나머지는 아 하나님께서 세상도 돈이 있어야 살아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요새 기도, 그렇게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너무 가난하게 마시고 너무 부유케도 만드시고, 왜? 혹 가난해서 내가 다른 걸 도둑질할까 봐 심히 두렵고, 또 혹 부자가 돼가지고 아이고 내가 배 떼뜨면서 하나님 나 없어도 돼요, 나 하나님 안 믿을래 하고 배 내밀까 봐 그게 심히 두렵고, 그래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유케도 마옵시고 정말 남한테 꾸치 않을 정도. 그래서 감사한 거예요. 감사.
네.
그래서 감사하면 감사하면 하면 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는 정말 이 세상으로부터 벗어나려면은 말씀을 우리가 자꾸 되새겨야 돼. 말씀을 자꾸, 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내가 부족함에도 그가 풀어. 제가 이것을 다 외워가지고 자꾸 다녔다고. 근데 어느 순간에 뭐 모르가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다 잊어버렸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선한 목자시잖아. 그런 분이 뭐라 그래? 선한 꼴을 주시는 거예요. 꼴이 뭐예요? 말씀이에요.
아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은 그것이 로그가 되는 거예요. 로그. 로그가 뭔지 아십니까? 감화 감동을 받는 거라고. 여러분이 드라마를 보든지 세상 것을 볼 때, 노래할 때, 그 뭐 세상 노래를 할 때 뭐 어떻게 사랑을 해가지고 내가 거기에 이제 뭐, 뭐 당했든지 뭐 사랑한 사람을 못 잊다든지, 그러면 그거 딱 나오면은 감화 감동 받아가지고 눈물이 나잖아요. 이게 하나님 말씀도 세상 거보다는, 근데 이제 세상 것이 별로 반갑지가 않더라고. 어느 순간에 입에서 나오는 게 찬송이 나오고, 어느 순간 조금씩 조금씩 나와요. 왜냐하면 제가 저 세상 노래방도 좀 가서 노래를 좀 불렀거든요. 이제 목사 되기 전에, 목사 되고 나서는 발 딱 끊게 해주시니까 뭐 가지도 못하고 오지도 못하고 뭐 가져간 사람도 없고, 가져간 사람 있다 하더라도 뭐 별로 막 그렇게 막 그 돈이 아깝더라고.
아멘.
차라리 그 돈 갖고 내가 다른 걸 하지 그러게 싶어서 가, 안 가고 싶더라고. 왜냐, 돈이 아깝잖아. 뭐 찬송 뭐 밤새도록 틀어놓고 불러도 누가 뭐라 해? 내 혼자 내가 하고 싶으면 막 저 안에서 딱 불 켜고 혼자 찬송 보고 항상 부르면 되지. 그래서 저는 밤새도록 찬송을 불러 한 곡 갖고 불른 적이 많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 영안을 싹 열어주시더라고. 그러면 이제 부족한 거, 연약한 거, 그런 것을 알게 해주셔. 그러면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좀 덜 돼가지고 이제 자랑하길 좋아하지. 꽃이 활짝 피었어. 그러면 지나가다가 아, 꽃이 이쁘네, 이쁘네, 이쁘네 하다가 그 나중에 이제 자, 마음이 들면 어떻게 돼? 탁 꺾어버려. 그럼 뭐예요? 상처를 입는 거예요. 그래서 아, 사람도 성령이 충만하면은 얼굴이 이쁜데, 그게 이것이 이제 어디로 들어가야 돼? 안으로 들어가야 돼. 그래서 이제 자랑하기보다는 하나님 깊이 가면 갈수록 우리는 입술을 닫아 걸어야 돼. 입을, 입을 딱 막고 할 말만 딱 해야 돼. 그 자꾸 막 주저주저 하면은 어느 날 하나님께서 말을 못하게 만드시더라고. 말을 안 하게 하셔. 왜? 우리는 자꾸 상대적인 거거든. 그리고 자꾸 내가 이길라 그래, 다른 사람한테.
근데 그 들어주는 소리를 우리가 잘 들어야 돼. 저도 다른 사람을 이렇게 하면 탁 끊어버렸어. 아, 그만 얘기하시고 내 말 좀 들어보세요 하고 했는데 지금은 안 그래. 그냥 뽕 들으면은 답을 자기가 다 갖고 있다니까.
아멘.
끝에 가서는. 근데 자꾸 이제 그 말을 자꾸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그동안에 이, 이 세상 저 세상 다니면서 말도 없은 말을 들었단 말이야. 그것이 속에 가서 뭐가 돼 있어? 상처가 돼 있는 거야. 이게 상처를 뭐예요? 끄집어내는 거예요. 끄집어내고. 자꾸 끄집어내다 보면 어느 순간에 이제 말도 적어지고 이제 다듬어지는 거지. 하나님께서 다듬어 주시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갈라디아서 오 장에 나와 있듯이 성령의 충만함은 뭐야? 사랑, 희락, 화평, 오래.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품이야 그게. 그 성품을 닮으면 어떻습니까?
아멘.
내가 용서를 하게 되고, 하나님이 용서했는데 뭐 내가 용서 못할 건 뭐가 있어?
아멘.
그런 생각이 들고, 또 마음이 그전에 저도 굉장히 좁아서 그래갖고 막 애기 아버지가 싸우면 삼 일 동안 제가 밥을 안 먹었어. 말도 안 하고. 내 보자, 두고 보자. 왜? 억울하니까. 근데 그거 억울함을 푸는데 밤새도록 그냥 처음에는 이제 하나님 은혜 가운데 물론 이끌림 받아서 성령 이끌리면서 하나님께서 성령 인치해 주시니까 그걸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에 보면은 하나님께 우리가 그 로마서인가 갈라디아서인가 하나님께 아 빌립보서에 나와 있다. 통곡하지 않고 긍휼히 여기지 않고 그 막 그냥 통곡하는 게 나와요. 그러면은 내 속에 있는 거 막 그동안에 억눌려 있던 거, 그동안에 막 잠재의식으로 잡혀 있던 거 이런 것이 막 대성 통곡이 나온다니까. 나도 몰라. 막 그냥 대성 통곡이 나와. 그러니까 그걸 치료받게 되면은 이 공, 이 내 마음에서 가만 땅에 걸어 다니는데 비행기 타는 기분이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면 그분이 주인이 되어 주셔야 되는데 내가 주인이 되면 어떻게 돼? 염려 걱정 다 하는 거지. 세상이 좋고 옆에 있는 사람이 좋고 내 아들이 좋고 내만 잘면 되고 다른 사람이 죽거나 말거나 아무 상관없어. 나만 잘 되면 돼. 근데 그게 아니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여자로 태어난 것은 뭐야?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의 심정으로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청소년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는 거고, 왜 어느 순간에 내 좁은 눈으로 바라볼 때는 세상 굉장히 넓어. 넓잖아요. 바다가 얼마나 넓어요. 세상 굉장히 넓어요. 그 어떻게 그 전 세계를 내 품에 품고 기도를 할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했는데 성령님이 오셔서 열어주시니까 하나님 보실 때는 어떻게 돼? 하나님께서 보실 때 요만큼밖에 안 되잖아. 우리 눈으로 바라볼 때, 인간의 눈으로 바라봤을 때 굉장히 넓은데 하나님 눈으로 바라봤을 때는 세상이 좁더라고. 보니까 좁아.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들어오시면 어떻습니까? 모든 것을 죄락하는 것을 정죄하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먼저는 내 속에 있는 내 다, 나를 다스리게 된다고.
아멘.
다스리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그전에는 삐지면은 그냥 에이구 저만 잘났나? 나도 잘났다. 니만 똑똑하냐? 나도 똑똑하다. 그럼 이러면서 갈봤어. 근데 지금은 누가 묻던 소리 듣더라도 그게 소화가 잘 돼. 그 과, 갈지도 않고 그냥 소화가 잘 돼. 그 우리 작은 아들이 좀 성질이 좀 뭐랄까 다이얼, 다이얼, 다이얼질 성질이에요. 팍 하고 이제 또 이제 며칠 있으면 또 풀리는 성질. 그러니까 처음에는 탁 팍 할 때는 막 그전에는 막 대들어서 네가 감히 어딘데 다 대드냐 그러는데 지금은 그러면 그냥 아이 알았다 알았다 끊어 끊어 그래. 그냥 끊어. 그래 며칠 있으면 이제 또 전화가 와요. 그러면 이제 지가 이제 잘못해서 이게 말을 걸어오는 거야. 그게 아 이것이구나. 맞아. 져주는 게 이긴다 하는 건데 우리는 그걸 모르잖아. 그냥 이기려고만 하지. 내가 이기려고만 하다 보니까 내가 상처를 받고 내가 억울하고 내가 자꾸 분한 거야. 근데 하나님 사랑이 들어오면 어떻습니까? 모든 것을 사랑으로 그 허물을 덮게 되더라고.
아멘.
그 덮게 되니까 어떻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다. 어둠, 어둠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빛이잖아요. 이게 빛이 들어오면은 내가 나를 갖다가 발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잘못된 거 깨닫게 해주면 또 그것 갖고 회개하고 하나님, 우리는 온전치가 못해. 계속 뭐, 어? 또 하나님 좀 돌아서면은 성령 충만한 것 같은데 돌아서면 왜? 세상에 그 악한 영들이 땅으로 내려와가지고 우리를 할 수만 있으면 믿는 자를 넘어뜨리고자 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있는 분들 다 주님 사랑하는 자잖아요. 사랑하는 자를 건들지 자기 밥이 돼 있는 자는 이미 건들 밥이 뭔 소용이 있어. 자기 밥인데. 그렇잖아요. 내 밥인데 자, 악한 영도 자기 밥이야. 그러니까 건들 필요가 없어. 이게 하나님도 왜 지금 하나님 오실 날이 멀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께 가는 붙들어야 되잖아. 그래 하나님께서 날짜를 더 연기를 시키지.
아멘.
왜? 우리 사랑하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누구도 멸망받지 않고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주님, 천년을 하루같이 계산하시는 분이, 우리는 하루하루 계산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천년을 하루같이도 할 수도 있고 하루를 천년같이 계산할 수도 있는 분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누구도 멸망받지 않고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요한 일서 이, 요한 일서 이 장 삼 장 뭐 다 이렇게 뭐예요? 사랑의 장이에요. 그 요한이 왜냐하면은 예수님 따르는 사람 몇 명이에요. 근데 십자가 질 때 그 어머니를 누구한테 부탁해요? 사도 요한한테.
베드로도 사도 수제자잖아요. 베드로도 있고 뭐 거기 얼마나 많아요. 뭐 마가도 있고, 예, 누가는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많은 사람이 있는데 왜 해필이면 사도 요한한테 그걸 부탁했을까? 그래서 요한 일서, 요한 이, 요한계시록 이게 다 뭐예요? 사랑이잖아. 사랑이에요. 이 사랑 없으면 우리가 아무리 밤새도 기도를 하고 막 봉사를 불같이 하고 그런 그거는 내 행위잖아. 왜 회사에 다니는 사람들 크게 뭐 봉사해놓고 뭐예요? 내가 우리 이렇게 회사 했다. 뭐, 뭐 현대가 하면 했다. 삼성이 했으면 삼성이 내놨다. 그러잖아요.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은 오른손 하는 거 왼손을 모르게 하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뭐 했어요? 밧모섬에 뭐 했냐면 요한계시록 하나님께서 예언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기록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그 우리가 빛이신 주님을 갖다가 우리는 그분이 이 세상을 이겼잖아. 사망 권세를 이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영접하지 않고 그분이 주인이 안 돼주면은 우리는 자꾸 정욕을 따라서 가고 세상을 따라서 가고 자꾸 내 육이 좋아하는 것만 찾아간다니까. 그러니까 영이 좋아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시지. 내 영이 좋아하는 건 하나님이 두려우셔가지고 그분이 나를 다스려 가시고 그분이 나 주인이 돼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분이 당신을 나타내는 거예요. 나 입을 들어서. 저도 말 잘 못해요. 입이 뻣뻣해. 본에 둔해. 어떨 때는 못해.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이 시간에 제 입을 통해서 이 말씀을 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은 자꾸 뭐 잘못하면은 너 그렇게 하려고 하면 세상 법으로 법정에 가갖고 또 뭐 무기징역 해가지고 징역 가두지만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돌아온 자에게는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그 자녀의 주권을 주시는 거예요. 왜? 돌아온 탕자. 그래서 성경은 왜 누가복음에 우리가 탕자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왜 그, 왜 누가가 그런 말을 많이 해놨냐면은 하나님께서는 누구도 멸망하지 않고 돌아오기를 원하셔요. 근데 돌아오는데 그냥 오기를 보다는 자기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용서를 받고 오기를 바, 바라셔요, 하나님께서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아이고, 내가 이렇게 죄 지었으니까 하나님 안 받아주실 거야. 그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갈 때 뭐 우리가 아까 이제 농사 짓는 얘기도 잠깐 했지만 가라지는 어떻습니까? 빳빳이 고개 들고 내가 잘났지 하고 갑니다. 그러나 벼가 익으면 어떻습니까? 고개를 숙입니다.
그래서 애굽에 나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만 했던 것밖에 없었기 때문에 애굽에 나와가지고 어떻습니까? 자꾸 고개가 뻣뻣해지는 거야. 왜? 하나님께서 자기들 그 애굽으로 그 종살이 하는 걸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갖고 일을 하셔가지고 하나님께서 해방을 시켜 주셨는데, 그럼 자유를 주셨잖아. 조, 종살이 하는 데서. 그럼 종살이 하는데 하나님만 믿고 나와야 되는데 자꾸 뭐 합니까? 뭐, 뭐, 그 모세가 말씀을 받으러 간 사이에 모세는 가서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상을 만들자. 뭘 만듭니까? 금팔찌 다 빼가지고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애굽에서 우리 꺼냈다 하잖아. 이것이 우리의 신이다 하잖아. 그 하나님 얼마나 대노하셨어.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하나님 말씀을 제쳐놓고 우리는 자꾸 막 내 방법대로 내 계획대로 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하나님한테 항상 묻고 자꾸 물어요. 처음에는 좀 아, 대답 안 하셔요. 근데 자꾸 물으면은 내 마음에 뭐가 뜨끈뜨끈 하면서 깨달아진다니까. 근데 세상 공부는 여기다 넣어요. 그래서 빌립보서가 뭐라 합니까? 삼 장에 세상 학문은 초등학문이래요. 하나님의 지혜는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지혜를 받기를 원해야지 딴 거 바라지 마세요.
아멘. 아멘.
그러면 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건 다 이방인 구한 거래요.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머리털 다, 다 세신 바 되시잖아.
아멘. 아멘.
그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아라 찾게 될 것이요 두드려 두드려 열리게 된다 하잖아. 왜? 너희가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인데 인간의 방법의 아버지도 자식에게 하물 좋은 걸 줄 줄 아는데 너에게 뱀과 전갈을 주겠느냐.
아멘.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아라 만나 주시어 두드려 열릴 것이라. 성령 충만 받으면은 그 성령님 일하시잖아.
아멘. 아멘.
성령님 일할 수 있도록 나를 온전히 내드려야 되겠죠. 내 것은 없어. 내 것은 아무것도 없어. 오늘 밤이라도 하나님 가자 하면 가야 돼. 우리는 내일을 아무도 몰라. 뭐 천년만년 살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니까요. 지금 세상 보세요. 얼마나 위험해. 코로나 걸려도 지금 지금 너무나 많은 사람이 죽잖아요. 우리도 그 속에 지금 아직까지 끝이 안 났기 때문에 우리도 언젠가 노출될 수도 있잖아요. 이게 항상 조심하시고 입도 항상 가려서 하시고 항상 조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믿지만 그래도 내가 세상에서는 내가 지킬 거는 지켜야 돼요.
아멘.
왜? 사도 바울님께서 뭐라냐면은 세상의 법도 지키라 했거든.
아멘.
그, 그 무시하고 그냥 아이고 하나님 나 고쳐주실 거야. 그냥 몇 개 몇 개 쳐놓고 어떤 분 전도사님 한 분이 있는데 그 젊었을 때 이제 어떻게 여기 등뼈가 이렇게 조금 굳었대요. 그 당시에 수술했으면 그 정도는 아닐 건데 미련, 미련해가지고 막 물론 돈도 없었지만 미련해가지고 계속 기도한다. 하나님 나 고쳐줄 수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기도를 했는데 나중에 곱새가 돼버렸어. 이게 밖으로 픽 튀어나와서. 그럼 수술도 못한대.
그러니까 수술할 때 수술하고, 그리고 의수를 하나님한테 부탁하면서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시고, 저분을 통해서 참 수술이 무사히 잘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그 손을 빌려서 또 쓰시잖아. 왜?
아멘.
의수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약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약 안 먹고 막 버티게 가지고 막 건강 해치갖고 막 다른 사람한테 감기 같은 바이러스 옮기면 뭐 줘서. 그러니까 우리는 막 목사들은 빨리빨리 고쳐야 돼. 왜냐? 기침하면 안 좋잖아요. 대번에 기침하면 아이고 막 사람 쳐다봐. 아이고 바이러스 올릴까봐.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고쳐야 돼. 감기 오면은 여러분들 빨리 가서 주사 맞고 빨리 가서 하세요. 왜냐? 하나님 믿는 사람이고 또 하나님께서 다른 백성, 다른 사람들한테 질병을 옮기면 안 되잖아. 감기 같은 바이러스 옮기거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시고 우리가 지킬 거는 지켜야 돼요.
아멘.
그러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더 가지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아멘.
알, 알아도 다시 한번 내가 그것을 내 안에서 확증될 때까지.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 저 물 없는 곳으로 이제 제 간증 잠깐 할게요. 하나님께서 저는 금식을 너무 많이 시켜갖고 기도원에 자꾸 보내셔서 기도로 가가지고 성령 충만해가지고 집으로 왔는데 나를 다스리지 못하니까 대마귀가 기다리고 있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돼. 하나님 말씀을 안에다가 우리가 채우면은 대마귀가 기다리고 있던 뭘 하든 그 뭘로 승화시킬 수 있어요? 참을 수 있는, 참을 수 있는 게 그게 명령이 생기더라고. 우리가 감기도 우리가 면역 생기면 왔다가 도망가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사랑의 명령을 새기면은 누가 막 뭐라 하더라도 아이고 그럴 수 있겠다. 맞아. 아, 감사합니다. 한쪽 귀로 듣고 그냥 흘러버려. 그래야 되는데 그 한쪽 귀로 들어야 되는데 그것이 어디로 갑니까? 가슴으로 내려가 버려. 그럼 가슴 내려가니까 어떻습니까? 그게 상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상처를 받지 않도록 될 수 있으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든 것을 이뤄 나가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합니까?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차면은 물 없는 곳으로 다니다가 귀신이 그 내가 나온 집에 청소가 깨끗이 됐겠다 싶어가지고 다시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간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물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말씀이고 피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물과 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볼 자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말씀이 들어오면서 우리가 그 말씀의 피가, 피는 우리 죄를 깨끗게 할 수 있고, 왜냐? 피 없이는 제사를 안 지냈잖아, 구약에. 그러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려주셨고 물을 흘려주셨기 때문에, 왜? 물을 뭡니까? 우리가 뭐 손도 씻고 또 모든 것을 씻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예수 피가, 예수 물이 뭡니까? 내 마음과 몸을 다 씻어 주셔야 돼. 그게 말씀이라고.
아멘.
말씀을 내가 쓰지 못하면은 우리가 뿌리 깊은 나무가 어떻습니까? 흔들릴 수는 있어. 그러나 떠나지는 않아.
아멘.
왜? 다시 잠잠하면 꼭 똑바로 서 있거든.
근데 그것이 불완전하면 어떻습니까? 모래에 지은 집이나 반석에 지은 집은, 반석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삶을 주님께 주장하는 대로 삶을 이끌어 가면은, 그러면 우리가 빳빳이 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말씀 안에 말씀을 제쳐놓고 그냥 찬송만 디립다 부르고, 어떤 사람은 또 말씀을 갖다 하나님이라 생각하고 경험 있게 정말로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면서 그 말씀대로 정말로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주 너의 하나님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듯이 우리는 그 말씀을 제쳐놓고는 안 되는 거예요. 말씀이 기둥이에요. 그 기둥이 뭐예요? 반석에 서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반석에 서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말씀과 물과 피로 거듭나니까 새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전 것은 지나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 되니까 어떻습니까? 과거에 내가 무슨 아픈 일을 저질렀던 뭐를 했던 다 십자가에 못 박았기 때문에 다시는 그것이 생각나지 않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새롭게 태어났기 때문에 이제는 뭐요? 하나 앞만 보고 달려갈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칠 절 제 세상과 정욕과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 영원히 거하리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 저희 여러분들은 다 하나님이 택한 그릇이고 하나님께서 어디에 쓰실런지 저희들 알지도 못하나 기도하면서 성령 이끌림 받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